다사다난했던 2025년 태국의 주요 뉴스를 정리해봤습니다. 우선 10월 24일 시리킷 왕대비의 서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국민 어머니라고 불리던 왕대비의 별세는 태국 사회에 큰 슬픔을 안겼습니다. 3월 28일 미얀마에서 발생한 규모 7.7의 강진 영향으로 방콕의 30층 건물이 붕괴되며 100여 명이 사망하거나 실종됐습니다. 11월 중순 남부 핫야이의 대홍수로 200명 이상이 숨졌습니다. 태국 캄보디아 국경 무력 충돌이 5개월간 이어져 총 101명이 사망하고 50만 명에 달하는 피난민이 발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페통탄 총리가 해임되었고 내년 2월 8일 총선이 확정되는 등 태국은 정치적 격변에 휩싸였습니다. 태국 정부가 2월 초 미얀마 국경에서 온라인 사기 조직 소탕 작전을 벌여 7,000명 이상의 외국인이 구조됐습니다. 바트화가 아시아 금융위기 이후 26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 또 경신했습니다. 사상 최대 불교 성 스캔들로 고위승려 10명 이상이 잇따라 환속했습니다. 1월 초 혼인평등법이 발효돼 태국은 동남아시아 최초로 동성 간 결혼을 허용한 첫 국가가 됐습니다. 태국의 주류법이 53년 만에 개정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주류 판매가 허용되었습니다. 탁신 전 총리가 9월 9일 특혜 논란으로 재수감됐고 11월 중순에는 방콕 교도소 내 VIP 재소자를 위한 비밀방에서 성접대가 이루어졌다는 검찰 조사가 발표돼 충격을 안겨줬습니다. 새해에는 상식이 바로 서고 재해가 없는 미소의 나라 태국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